오래전 고요한 한국의 산속에서 평범하지만 비범한 영혼을 지닌 한 남자가 시간의 경계를 넘어섰다. 천구백사십 년 한국이 외세의 지배 아래 고통받던 시절, 죽음의 문턱에 선 승려 교봉은 남들이 감히 상상도 못할 체험을 했다. 그의 육신은 쇠약해졌지만 그의 정신은 초월하여 보이지 않는 시간의 흐름을 자유롭게 항해했다. 의식을 되찾았을 때 그의 첫 속삭임은 다른 시대의 무게를 담고 있었다. 나는 미래를 보았다. 단순한 말이었지만 마치 바람에 흩뿌려진 씨앗처럼 새로운 봄의 약속을 품고 있었다. 수천 년의 역사를 지닌 나라, 가장 어두운 시간에도 영혼을 잃지 않은 한국에서 교봉의 말은 등불처럼 나타났다. 그는 정복이나 전투에 대해 말하지 않았다. 그는 깨어남에 대해, 상처 입은 과거를 넘어 꽃피울 운명의 한국에 대해 말했다. 억압 속에서도 해방을 예언했고 두려움 속에서도 용기를 알렸다. 그리고 그림자가 영원할 것 같던 시간에도 그는 단호한 눈으로 더 아름답고 더 강하게 다시 태어날 한국을 바라보았다. 그의 유산은 수십 년 동안 해인사의 신성한 벽 안에 숨겨져 있었다. 생애 마지막 날들에 그가 쓴 삼십삼 페이지 분량의 책, 역상록은 조용한 맹세처럼 봉인된 채로 남아 있었다. 교봉은 단순히 사건을 예견한 것이 아니라 한 민족의 영혼을 노래했다. 그는 권력이나 영광을 추구하지 않는 영혼의 힘으로 조상들의 땅에 자긍심과 희망을 다시 불러일으킬 조용한 지도자의 등장을 예언했다. 역사에 짓밟혀도 결코 뿌리를 잃지 않은 민족의 지혜를 대표할 지도자였다. 교봉이 본 한국은 단순한 많은 나라 중 하나가 아니었다. 그것은 세계를 잇는 다리였고 물질주의가 인류를 멀어지게 할 시대의 영적 갱신의 샘이었다. 그것은 오늘날 우리가 아는 한국, 역경을 예술로, 고통을 연민으로, 상실을 지혜로 바꾸는 탄력 있고 생동하는 나라였다. 그에 따르면 이천이십오 년은 이 새로운 시대의 시작을 알릴 것이었다. 폭발이나 혁명이 아니라 혹독한 겨울 끝에 벚꽃이 봄을 알리듯 부드럽게 의식이 피어나는 시기로 던 비밀 원고가 마침내 발견되었을 때 기적적으로 보관된 곳만을 남기고 불길이 모든 것을 삼켜버린 사건은 운명이 그 메시지를 세상에 전하고자 한 듯했다. 그리고 이제 우리는 교봉이 보았던 문턱에 서 있다. 우리는 그가 마지막 숨결로 바라본 바로 그 공기를 마시고 있다. 한때 갈라지고 상처 입었던 한국은 이제 문화와 혁신, 그리고 미래에 대한 변함없는 신념으로 세계를 고무시키는 희망의 땅이 되었다. 이것은 단순한 경제적, 기술적 부흥이 아니다. 그것은 영혼의 부활이다. 교봉이 내다본 미래는 확실성이 아니라 가능성으로 이루어져 있었다. 그는 우리에게 이렇게 경고했다. 운명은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가꾸는 것이다.
이제 이 부름은 우리 각자에게 메아리치고 있다. 교봉이 생애 마지막 날들 동안 본 것은 당대 사람들의 이해를 초월하는 것이었다. 세상이 전쟁과 지배의 무게에 휘청이던 그때 그의 정신은 현재와 미래를 가르는 보이지 않는 장벽을 넘어섰다. 깊은 명상 속에서 그는 단편적인 미래의 조각들만 본 것이 아니라 하나의 온전한 길을 목격했다. 그 길은 한국이 단순한 강국이 아니라 불확실성의 어둠 속에서 인류를 이끄는 빛으로 우뚝 서는 미래였다. 그의 원고, 역상록은 이 여정을 놀라운 정확성으로 그려냈다. 그것은 단순한 예언의 나열이 아니라 조용하지만 피할 수 없는 변혁의 장들이었다. 그는 한국이 외세의 지배에서 해방될 것을 말하며 천구백사십오 년 주권 회복을 놀라울 정도로 정확히 묘사했다. 한국전쟁의 발발, 천구백육십 년대 민중시위의 폭발, 그리고 정치적 궤도를 바꾼 군사 쿠데타까지 예견했다. 낡은 양피지에 적힌 그의 모든 말은 적시에 꽃피울 씨앗과 같았다. 그러나 그 모든 예언 가운데서도 단연 빛나는 것은 이천이십오 년이었다. 교봉에게 이천이십오 년은 단순한 달력상의 전환이 아니라 한국인의 영혼이 진정으로 부활하는 해였다. 그는 이 해에 빛의 인도자가 등장할 것이라 말했다. 이 인도자는 영웅으로 칭송받거나 권력을 탐하는 자가 아닌 거의 보이지 않는 존재로 그의 행동과 정신을 통해 세상이 잊어버린 인간 본연의 본질을 회복할 것이라 했다. 그리고 이 변화는 한국 깊은 전통과 꺾이지 않는 정신을 지닌 이 나라에서 시작될 것이었다. 수천 년 동안 도전과 침략, 부활 속에서 단련된 한국 민족은 단순히 살아남은 것이 아니라 강풍에도 꺾이지 않는 대나무처럼 시련 속에서도 꽃을 피우는 법을 배웠다. 바로 이 힘, 가장 거센 폭풍 속에서도 희망의 불씨를 꺼뜨리지 않는 능력이 한국을 교봉이 본 세계의 새 빛의 원천으로 만들 준비를 하게 했다. 역상록 이 따르면 빛의 인도자의 등장은 뚜렷한 징후들과 함께 나타날 것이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목성과 금성이 동쪽 하늘에서 드문 빛나는 춤을 추게 되고 같은 시기에 백두산에는 이례적인 구름이 덮이고 아무런 예고도 없이 무지개가 떠오를 것이라 했다. 교봉은 이 천상의 현상들을 단순한 우연이 아닌 영적 이정표, 조용한 확신으로 받아들였다. 새로운 시대가 마침내 도래했음을 알리는 징표로서 교봉에 따르면 빛의 인도자는 직함을 내세우거나 추종자를 모으려 하지 않을 것이다. 그는 단지 존재할 것이며 그 존재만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고 의식을 깨울 것이다. 그는 새로운 시대를 지탱하는 보이지 않는 뿌리가 될 것이다. 교봉은 그 얼굴을 이렇게 묘사했다. 깊고 고요한 눈, 무수한 경험을 통해 얻은 지혜가 깃든 표정, 그리고 그의 손바닥에는 하늘과 땅이 남긴 듯한 독특한 표시가 있을 것이라고. 교봉에게 있어 이 인도자는 열정적인 연설이나 폭력적 혁명으로 세상을 변화시키지 않을 것이다.
그의 힘은 단순함에, 순수한 의도에, 조용히 행동하는 능력에 있었다. 마치 시간이 흘러 돌을 깎는 물처럼 무한한 인내로 세상을 변화시킬 것이다. 그리고 이 거의 감지되지 않는 영향력을 통해 한국은 단순한 번영을 넘어 분열된 세계 속에 뛰는 심장으로 다시 태어날 것이다. 교봉이 본 한국의 미래는 군사적 패권이나 경제적 지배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었다. 훨씬 더 드물고 강력한 것, 즉 영적 도덕적 리더십이었다. 서울은 지구촌 문화의 중심이 되고 한때 절과 산속에만 울리던 목소리가 전 세계 곳곳에서 갈망하는 귀에 닿게 될 것이다. 부산은 동아시아 금융의 심장으로 번영하고 평양은 동서양을 잇는 중요한 연결고리로 부활할 것이다. 백두산은 단순한 민족의 상징을 넘어 인류 전체를 위한 영적 성지가 될 것이다. 교봉이 바라본 한국은 가장 깊은 고통을 알기에 진정한 치유를 제공할 수 있는 나라였다. 한국의 문화, 조상의 지혜, 전통과 현대를 조화롭게 융합하는 독특한 능력은 점점 뿌리에서 멀어져 가는 세계를 치유하는 해독제가 될 것이다. 강요도 오만도 없을 것이다. 오직 역사의 불과 자비의 물로 단련된 새로운 길을 조용히 제시할 뿐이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수세기 동안 확률을 거슬러 온 이 반도 위로 운명의 바람이 더욱 강하게 불기 시작할 것이다. 하지만 교봉이 경고했듯 미래는 보장된 것이 아니다. 미래는 제한될 뿐이다. 그것은 손을 내밀어 씨앗을 심고 열린 마음으로 이를 품으려는 이들에게만 열릴 것이다. 이제 그 어느 때보다도 모든 성찰이 중요하다. 모든 선택이 의미를 가진다. 그리고 한국은 극복과 빛의 역사를 품은 채 가장 큰 시련 앞에서도 인간 정신이 진실로 돌아가는 길을 찾을 수 있음을 보여주는 살아 있는 증거로 다시 일어서고 있다. 시간은 흘러가고 운명에 보이지 않는 조각들이 하나둘 제자리를 찾아가면서 이천이십오 년의 공기는 점점 더 미묘한 신호들로 가득 차오르고 있다. 오래된 속삭임이 들을 줄 아는 이들의 귀에는 점점 더 선명하게 울린다. 교봉은 단순히 정치적 사건이나 자연재해만을 예견한 것이 아니었다. 그는 그 너머를 보았다. 특히 불굴의 정신을 품은 이 민족이 살아온 땅에서 인간의 마음이 조용히 변화하는 모습을 수차례 무시당하고 상처받아온 한국은 인류의 새로운 의식이 꽃필 비옥한 땅이 될 운명이었다. 교봉의 예언은 빛의 인도자가 나타나는 것을 거대한 혁명이 아니라 현대 세계의 콘크리트 속에서 꽃피는 한 송이 꽃에 비유했다. 그리고 그는 말했다. 이 꽃의 피어남은 처음에는 대중의 눈에 띄지 않을 것이라고. 진정한 변화는 가장 조용한 곳에서 가장 섬세한 행동과 변화를 감지할 수 있는 민감한 심장에서 시작된다고. 그 새로운 리듬이 바로 한국 땅에서 울리기 시작할 것이라고.
세계의 시선이 여전히 강대국과 요동치는 시장, 갈등의 무대로 향해 있는 동안 한국 땅 아래에서는 다른 무언가가 조용히 뛰고 있다. 노인들이 광장에서 옛이야기를 나누는 곳마다, 승려들이 산속에서 묵묵히 기도하는 절마다, 전통과 혁신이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는 모든 가정마다 보이지 않는 불꽃이 살아 숨쉰다. 교봉이 본 바로 그 불꽃이 지금 조용히 퍼져나가고 있다. 과거와 미래, 전통과 현대를 조화시키는 독특한 능력을 지닌 한국인들은 아직은 무의식적일지라도 자신들에게 약속된 새로운 시대를 향해 나아가고 있다. 첫 번째 신호는 미묘했다. 뿌리로 돌아가려는 움직임이 점점 커지고 있다. 외국 문화의 매력에도 불구하고 더 많은 한국 청년들이 자신의 땅의 역사와 조상의 시와 산과 강에 대한 존경심으로 시선을 돌리고 있다. 단순한 향수병이 아니다. 물질적 세계가 줄 수 없는 더 깊은 무언가를 진정으로 찾는 움직임이다. 교봉은 이렇게 썼다. 청년들이 야망을 버리고 고대의 지혜를 찾기 시작할 때 우리는 그때가 왔음을 알게 될 것이다. 그뿐만이 아니다. 그가 묘사했던 천상의 징후들도 나타나기 시작했다. 천문학자들은 목성과 금성이 동쪽 하늘에서 드물게 접근하는 현상을 기록했고, 같은 달 백두산을 찾은 이들은 하늘에 떠다니는 특이한 구름과 평범한 기상현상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찬란한 빛의 아치를 목격했다고 전했다. 회의론자들에게는 우연이었겠지만 주의를 기울이는 이들에게는 신호였다. 교봉의 말을 마음에 품은 이들에게는 거대한 순환이 드디어 움직이기 시작했다는 조용한 확신이었다. 하지만 가장 신비로운 예언은 아직 실현되지 않았다. 바로 빛의 인도자의 출현이다. 그는 궁전이나 정부 청사에서 등장하지 않을 것이다. 그는 민중 속에서 나타날 것이다. 어쩌면 잊혀진 작은 마을에서, 어쩌면 소박한 동네에서, 어쩌면 한 교실이나 공동체 센터에서. 이것은 전통적인 의미의 리더십이 아니었다. 존재 자체, 살아있는 진실로 이끄는 리더십이었다. 그리고 한국 민족은 누구보다도 세대에 걸쳐 겉모습이 아닌 진정한 빛을 알아보도록 준비되어 있었다. 이 중대한 순간에 교봉의 말은 긴박한 부름처럼 메아리친다. 한국은 새 시대의 씨앗이 싹 트는 땅이다. 무기의 굉음이 아니라 지혜의 속삭임으로, 땅의 정복이 아니라 마음의 정복으로. 그는 한국을 지배를 위한 나라로 본 것이 아니라 고요한 등불이자 동서양, 과학과 영성, 과거와 미래를 잇는 다리로 보았다. 이 비전의 깊은 상징성을 무시할 수 없다. 수세기 동안 한국은 침략과 분단, 굴욕을 견뎌냈다. 그러나 결코 존엄성을 잃지 않았고 결코 뿌리를 빼앗기지 않았다.
모든 시련 속에서도 한국의 정신은 더욱 강하게 피어났다. 무거운 눈 속에서도 다시 일어서는 대나무처럼 바로 이 조용한 힘, 시련 속에서도 다시 꽃을 피우는 능력이야말로 인류의 부활을 위한 완벽한 토양을 만들었다. 교봉은 기록 속에 경고했다. 세상은 잘못된 곳을 바라볼 것이다. 왕과 장군 거부들을 찾으려 할 것이다. 그러나 새 빛의 진정한 전환은 야망의 눈에 보이지 않을 것이다. 어쩌면 바로 지금 그 인도자는 우리 곁에 있을지도 모른다. 어딘가 한국의 한 구석에서 새로운 의식이 조용히, 은밀하지만 거스를 수 없는 힘으로 퍼지고 있을지도 모른다. 한국, 이 작은 영토를 가진 나라가 다시 한번 세대를 넘어 울려 퍼질 변혁의 중심에 서게 되었다. 정복자가 아니라 치유자로서, 지배자가 아니라 인간 정신의 조용한 인도자로서 미래는 계속해서 펼쳐지고 있다. 개인의 모든 선택, 모든 선행, 갈라진 형제들 사이의 모든 조용한 화해가 이 새로운 시대의 뿌리를 더욱 굳건하게 하고 있다. 조용한 투쟁과 조용한 승리의 역사를 가진 한국은 가장 깊은 고통조차 아름다움으로 승화시킬 수 있음을 보여주는 살아있는 증거가 되었다. 가장 짙은 어둠조차 빛나기로 태어난 빛을 결코 끌 수 없다는 것을 이천이십오 년의 순환이 눈앞에 펼쳐지면서 우리는 마치 눈에 보이지 않는 경계를 넘어서는 듯한 감각을 지울 수 없다. 새로운 역사의 장이 실시간으로 쓰이고 있는 것이다. 수십 년 동안 봉인되고 침묵 속에 머물던 교봉의 예언은 이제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 속에서 메아리치고 있다. 신호들은 이미 주어졌다. 시간 너머로 속삭여진 말들이 들려온다. 그리고 한국, 이 오랜 세월 동안 굳건히 버텨온 땅은 다시 한번 미래의 주인공으로 일어서고 있다. 이번에는 한국만의 미래가 아닌 온 인류의 미래를 위해서 더 크게 노력하지 않아도 알 수 있다. 도시의 박동 속에서도, 산의 바람 속에서도, 세대를 넘어 전해진 지혜 속에서도 오직 한국만이 제공할 수 있는 생명력과 진동이 느껴진다. 역경을 단순히 견디는 것에 그치지 않고 그것을 겸손과 용기, 연민의 교훈으로 바꿔온 민족. 과거와 미래, 고통과 희망 사이에 조용히 다리를 놓아온 민족. 세계가 무엇이었고 무엇이 될 수 있는지를 잇는 다리를. 교봉이 묘사한 빛의 인도자는 어쩌면 단 한 사람이 아닐지도 모른다. 그것은 서서히 깨어나는 집단적 의식일 수도 있다. 스스로도 모르게 갱신의 정신을 품은 수많은 사람들이 함께 만들어가는 것일지도 모른다. 진정한 기적은 외로운 구세주의 출현이 아니라 수천 수만 개의 심장이 하나 되어 새로운 시대를 향해 나아가는 것. 그리고 한국은 이 조용한 새벽의 첫 숨결이다. 세상은 여전히 낡은 갈등과 욕망 속에 몸부림치고 있지만 가장 깊은 변화는 고요 속에서 일어나고 있다. 진정한 혁명은 총성과 함께가 아니라 새로운 의식이 꽃피는 곳에서 시작된다. 매일의 선택 속에서, 존중과 공감 속에서, 과거의 벽 대신 새로운 다리를 쌓아가는 인내 속에서. 작은 영토를 가졌지만 거대한 영혼을 지닌 한국은 세상에 이렇게 말하고 있다. 단단해지지 않고도 견딜 수 있으며 타락하지 않고도 성장할 수 있으며 눈부시게 빛나면서도 다른 이를 눈멀게 하지 않을 수 있다고. 교봉은 우리에게 단순한 예언을 남긴 것이 아니다. 그는 우리에게 초대장을 남겼다. 미래는 정해진 운명이 아니라 살아있는 창조물이라는 사실을 상기시키는 초대장. 우리의 매일의 결정과 조용한 행동, 모든 것이 무너지는 순간에도 지켜낸 꿈이 미래를 만든다는 것을. 한국은 이 부름을 들었다. 그리고 오늘 무엇보다도 강하게 우리에게 일깨워주고 있다. 진정한 힘은 지배에 있지 않고 희망의 지속에 있다는 것을, 강요가 아닌 영감을 통해 세상을 변화시킨다는 것을. 교봉은 가능성을 보았다. 그리고 우리는 그것을 현실로 바꿀 수 있다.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는 그의 비전을 기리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 자신과 한국의 심장 깊숙이 조용히 깃들어 있던 놀라운 빛의 정신을 함께 기리게 된다. 마무리하기 전에 여러분의 목소리를 듣고 싶다. 댓글에 남겨주세요. 여러분은 정말로 한국이 교봉이 예견한 새로운 빛의 중심지가 될 수 있다고 믿습니까? 여러분의 생각, 직관 또는 이 영상을 보며 느낀 감정을 자유롭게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목소리는 이 대화를 살아있게 하고 더 많은 사람들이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중대한 순간의 중요성에 눈뜨게 하는데 꼭 필요합니다. 이 콘텐츠가 여러분의 마음을 울렸다면 채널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그것은 단순한 지지가 아니라 이 메시지가 더 많은 이들에게 닿아야 한다는 강력한 신호가 됩니다. 새롭게 구독하는 한 사람 한 사람이 희망의 땅에 심는 씨앗이 되고 좋아요 하나하나는 이 조용히 시작된 변화를 향한 생명의 숨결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멈추지 말아주세요. 화면에 보이는 다음 영상으로 넘어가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앞으로 여러분의 세계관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또 다른 신비와 계시에 대해 더욱 깊이 탐구할 예정입니다. 꼭 함께 해주세요. 이 빛과 신비, 변화의 여정에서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